한적한 주말 꾸릉이와 함께 개꿀잼 유튜브 채널 냥이아빠를 시청 중인 아내입니다. 역시 주말에는 냥이아빠 유튜브만한 게 없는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꾸릉이는 미체 공학적으로 사람의 목에 딱 맞게 껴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. 원래 같으면 주말에 밖으로 나가서 노는데 오늘은 저의 건강 이슈로 나가지 못합니다. 덕분에 꾸릉이는 행복합니다. 근데 꾸릉이는 엄마 목에 누워있어도 항상 얼굴은 제 방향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엄마가 몸을 움직여도 얼굴은 계속 저를 바라봅니다. 언제 날라올지 모르는 저의 공격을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.
빨리 애기나 낳자. 애기는 내 편이겠지. 나 애기한테 진짜 해줄 수 있는 거 많아. 스케이트보드도 알려줄 수 있지, 복싱도 알려줄 수 있지, 마술도 알려줄 수 있지, 포켓몬도 같이 할 수 있지, 게임도 같이 할 수 있지. 진짜 나 다 할 수 있어. 아, 그리고 유아 레크레이션 자격증 있는 거 알아? 애기는 내 편이겠지.
그러려면은 체력이나 키워.
네, 제가 주말에 쉬는 이유가 이 전날 길에서 기절했는데 눈 떠보니까 오토바이랑 쓰러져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전 순간 오토바이랑 사고가 난 줄 알았는데 다행히도 그냥 주차되어 있던 오토바이에 제가 쓰러진 거였고 다행히도 아내랑 같이 있어서 구급차를 타고 갈 수 있었습니다. 병원에서는 다행히도 그냥 무리를 해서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. 운동 빡세게 하지 말래요.
얘 똥꼬판가 봐.
똥꼬 냄새가 나 물티슈로 똥꼬를 격하게 닦아줍니다. 똥꼬를 닦은 이후에 똥꼬 냄새를 맡아보는데 아마 냄새가 아직도 나는 모양입니다.
아, 똥꼬를 그렇게 맡으면 냄새 안 나는 동물이 세상에 어딨어. 그치 꾸릉아, 난 네 편이다 임마.
다시 그렇게 쉬고 있는데 이젠 꾸릉이가 엄마 귀를 맛보기 시작합니다.
미친.
에? 누구? 나? 욕 한마디에 딴청을 피웁니다. 아무래도 본인에게 한 말이 아니라고 믿고 싶은 모양입니다. 그렇게 욕을 들은 미어캣은 의기소침합니다. 그 모습이 귀여워서 제가 스르륵 다가가는데 제 움직임만 느껴져도 저를 굉장히 의식합니다.
오지 마라.
관심 없는 척을 해봅니다. 다시 몰래 스르륵 다가가 봅니다. 몰래 뒤에 가까이 다가갔지만 꾸릉이는 저를 공격합니다. 그래도 콧구멍에 본인 코 넣는 걸 좋아하는 꾸릉이를 이렇게 놀아주는 건 저밖에 없습니다. 엄마는 도저히 이렇게는 못 놀아줍니다. 아무튼 오늘은 어디를 나가지 않고 하루 종일 꾸릉이와 함께 있는 하루였습니다. 꾸릉이에게는 꽤나 행복한 하루였을 겁니다. 아닌가?